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른 그 칼침을 놨다는 거예요?
예, 외출을 나와서
또라이. 근데 이 정도면 살짝 좀 뭐라 해야 되지? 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좀
본인도 본인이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짐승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근데 이 사람은 이거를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
멋있 자랑인 줄 알고 멋있어 멋있는 줄 알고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네.
너무 자랑스러워하는 것 같아가지고. 그러니까 이거, 아니, 이거를 보기 전에 원래는 처음에 시합이 이제 잡혔을 때, 매치가 잡혔을 때 원래 무도가라고 생각해서 되게
예. 예.
어, 너 멋있는 줄 알았어.
무도인, 무도인과의 대결 약간 이런 거를 좀 생각했어가지고, 아, 진짜 좀 한번 죽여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저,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.
진짜 무도.
또 이거 말고도 막 저 층간소음 관련해서 많이 심하게 때려서 이 임플란트가 다 막 부러지고 그랬더라고요. 그래서
솔직히 이제 정호원 선수랑 제가 소-, 솔직히 정호원 선수라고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요. 그냥 이 정호원 씨랑 시합이 잡혔을 때 전적을 보고 제가 어?
편하게 하시죠.
이 선수랑 내가 해도 되나? 예, 솔직히 저, 조금 저는 이 매치가 예,
아,
미스매치 아니면
좀 미스매치라고 생각을 했어요.
그쵸. 예, 예.
그래서 좀 준비도 그렇게 솔직히 열심히 하지도 않았고 가볍게 했어요. 그냥 뭐 무도 가시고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도끼가 오-, 올라오지도 않고 그냥 무도가 대 무도가로 가볍게 한번 진행하고 끝내는 약간 그런 촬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잘 잡힌 것 같고요.
아, 음,
도끼가 아주 지금 차올라요. 그래서 지-, 지금 이거 영상을 촬영을 끝내고 나서도 지금 바로 운동을 하러 갈 건데,
오히려 운동을 더 열심히 하겠네.
음,
네, 지금 원래, 원래 샌드백 삼 라운드 칠 거 한 오, 육 라운드 치고요.
<laughs> 패기 위해서.
스파링 삼 라운드 할 거 한 십 라운드씩 해서
어,
패야지.
그 선수를 제가 케이오로 이기고 나서도 심판들이 말리더라도 제가 더 솔직히 지금 심정으로 때리고 싶습니다. 계속. 뭐 이거는 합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도 그, 그분 뭐 임플란트고 뭐고 뭐고 다 깨고 싶고요.
아, 어, 좀, 어,
솔직히
아,
응징을 한번 해주고 싶습니다.
어, 임병희 선수가 이렇게 얘기하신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.
아, 저도 처음 보네요. 네,
임병희 선수는 혹시 막 전과 이런 건 없으시죠?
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네. 평소에 이런 어쨌든 운동을 뭐 본인 얘기도 십육 년을 한 사람이잖아요. 가라데부터가 삼 단이고 해서 엠엠에이 프로 전적도 막 있고, 물론 성적은 좋지 않지만, 근데 이런 사람이 이렇게 운동을 한 사람이 길에서 자기 운동한 거를 마음껏 실력 발휘를 하는 거에 대해서
강약 약강.
오히려 잘하는 사람들이나 뭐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, 꼭 잘하지 않더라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체육관에서 스파링을 하고 하면서 밖에 나가면 오히려 시비가 붙는다고 하더라도 그럴 마음이 생기지도 않아요.
음, 피하지.
어차피 저 사람이 어떨지도 알고 때려서 뭐 내가 손해볼 것도 알고.
음, 의미가 없으니까.
그쵸?
어차피 저 사람들이랑 나랑은 이제 급이 다르다는 것도 알고.
임병희 선수가 본인 자기 실력을 길에서 증명할 이유가 없죠.
그렇죠.
예.
이분이 뭐가 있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제 증명할 게 전과밖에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오히려.
네. 지금 생각한 건데요. 원래 이런 거 뭐 작전 이런 것도 사실 없었어요. 어디서 싸울지도 모르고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니까 작전을 사실 짤 수가 없는 룰이잖아요, 야차가.
예. 그렇죠. 뭐 수영장이나 이러면 또 완전히 플랜 변경해야 되고, 예.
그러니까요. 그래서 뭐 제가 뭐 길거리 그 뭐라 그러지? 바닥 그냥 길바닥이나 흙밭이나 또 어디가 있지?
예.
뭐 키즈 키즈 카페나
키즈 카페.
예.
뭐 수영, 수영장이나 갯벌이나 어디가 나오든 저는 서브미션으로 끝내지는 않을 거예요.
갯벌 뭐 갯벌, 예. 예.